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우리가 물이라면 샘이 있고 우리가 나무라면 뿌리가 있다. 이 나라 하나바님은 단군이시니 이 나라 하나바님은 단군. 훈민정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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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하고 아름다운 한글, 자랑스럽고 소중한 한글. 안녕하세요 세종대왕님, 10월 9일 한글날이 왔어요. 고마우신 세종대왕님과 569돌의 한글날을 축하해. 눈이 멀도록 생각했던 백성들에 대한 마음.
종이를 접어하는 놀이, 딱지치기. 딱지치기는 계절에 구애됨 없이 아이들이 즐기던 놀이 중 하나이다. 딱지치기는 봉건적 사회 분위기 속에서 남자아이들만이 할 수 있는 놀이였다. 아이들은 마을 공터나 마당, 골목 등 모일 수 있는 곳이면 어디서든 딱지치기를 즐겼다.
딱지 따먹기 할 때 사나이가 내 것을 치려고 할 때 가슴이 조마조마한다. 딱지가 홀딱 넘어갈 때.
If this night is not forever, at least we are together. I know I'm not alone. I know I'm not alone. Anywhere, whenever, apart but still together. I know I'm not alone. I know I'm not alone.
하나하나 새로 태어난 조제트 베이로 강해지리라 다짐하며 앞으로 달려나간다. 나를 가로막는 그 누구라도 이기고야 말겠어. 당당히 맞서 이길 때까지 포기는 없다. 타올라 투지의 불꽃 강렬한 조제트 슛골. Let's be and over first finish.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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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세계 곳곳에서 힘차게 돌려 이 경기장을 감도는 에너제틱 샷. 조제트 승리를 차지하는 날 아무리 강한 상대라도 문제없어. 조제트 무적의 파워블레이더 두 주먹 불끈 쥐고서는 챔피언. 조제트 되리라 굳게 다짐해. 아무리 높은 벽이라도 뛰어넘고서.